으이씨.
니들 뭐해?
짭이다.
으이씨.
몰라.
으이씨.
체크포인트 안 하고 retry 하게.
아, 빨리.
야, 니들 뭐해?
아, 빨리 합시다.
오케이, 시작합시다.
시작!
아니, 씨발.
야, 아예
몰라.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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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밟지 마, 그럼? 야, 아예 밟지 마?
에이.
어, 아예 밟지 마.
아, 어쩌다가
야, 근데 그럼 죽으면,
아, 근데.
밟아도 돼. 근데 그건 그 사람 책임이지.
와, 근데 죽으면 진짜 개하기 싫겠다.
어.
어, 이제.
아, 야, 야, 씨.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이 새끼, 이거.
아, 벽부터 시작할게. 준비, 시.
야, 잠깐만. 부정출발 적대.
야, 그냥, 그냥, 그냥 해.
야, 그냥
어.
아, 이거 다시 시작하는 거 아니야?
해.
이제 이 정도면 뭐 껌이지. 그지? 아. <laughs> 쟤 왜 또 저 새끼 또. <laughs> 아, 안 돼. 잠깐만, 저때.
저 문 열어주세요. 문, 문, 문.
오케이. 자, 제가 1위 합니다. 이번 판은?
네, 1위 하면 뭐하죠? 한 번 죽으면 끝났는데?
오.
아, 모르지. 누가 밟을 수도 있어.
야, 이거 마라톤이야.
맞아, 누가 밟을 수도 있지.
어? 저렇게 앞으로 소모전 하잖아?
아,
끝나는 거야, 저렇게.
왜 안 살아나? 아, 나 살려줘. 아, 아이씨.
여기! 성공!
이거는 이제
인생은 마라톤이야, 인생은.
존나 가쁜.
<laughs>
성현이 뭐해?
<laughs>
잠깐만!
떨어졌냐?
아, 왜 이렇게 불안하냐? 아, 난 안 밟을
오, 오.
아!
아, 빼요. 안 밟기야, 안 밟기.
아, 밟고 싶은 사람 밟는 거래.
오케이. 속도에서 앞장서면 이득.
아, 그럼 재미가 없지.
오, 나 밟아 보였다.
아, 진짜 죽으면 개하기 싫겠다.
떨어져라, 떨어져라,
와.
간다.
떨어져라, 떨어.
아,
내가 넌 줄 아냐? 내가 넌 줄, 오오오, 이.
오, 씨발.
아, 근데 이거, 얘들아, 인생은 마라톤이야.
야, 떨어지면 재밌긴 하겠다.
천천히.
천천히 가면 돼. 그냥 안전하게 깨는 거야.
그치, 안전하게 하는 게 중요해. 저렇게 빨리 가.
와, 저거. 저 새끼 입으로 늦게 가라게 하려고 하고.
이건 아닐게. <laughs> 아, 손에 손, 아, 너가 누른 거야.
놔! 놔!
나 안, 아니, 나 마우스 손 댔다, 이 개새끼야.
아, 누라니까?
나 마우스 손 댔다, 이 씨.
<laughs>
<laughs>
아, 왜 이렇게 화를 내?
바로
야, 천천히 한다며! 천천히 한다며!
욕을 바로 쌍욕을 박으시네. <laughs>
와! <laughs> 언제 가, 이거.
아, 큰일 날 뻔했다.
언제 가, 씨.
어, 큰일 날 뻔했다.
야, 성아 처음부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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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 누가 밟아주겠지? 아! 건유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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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
아, 이 새끼 뭐야, 씨.
내가 당연히 밟아주지.
오.
지랄.
네가 우리 밟는다고?
그럼 이해 가능.
뭐야, 여기 왜 체크포인트 왜 없어졌냐?
너나 밟아주겠지?
원래 없었나?
아, 체크포인트 난 안 밟아. 난 그딴 거 밟을 줄 몰라.
거기 없어, 원래.
아, 그래.
씨발.
<laughs> 누가 내 팩에 졌는데?
야, 다 같이 살면 살고, 나 혼자.
와!
어? 성원아.
어?
그 뛰다가 Y 누르면 더 빨라진다.
개소리야.
지랄.
같이 가!
왜 짬밥이 있는데.
<laughs>
Nice, nice, nice.
어, 나,
안 돼. 막아, 막아, 막아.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오케이, 이쪽부터.
떨어지면 안 돼.
아, 뭐야, 이거 안 돼.
잘 가고.
나 왜 끝이야? 왜 이렇게 끝이야? 오케이, 나이스!
야, 잠깐만.
나이스. 떨어졌냐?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laughs> 나이스.
오, 떨어질 뻔했다. 우와.
오, 오, 우.
킹존 자산?
야, 뭐해?
뭐야, 누가 밟았어?
박승 개새끼.
너무, 일단 뒤쪽이야. 이 킹존 자산으로 안전하게.
아니, 그게 노잼이지, 성현아.
아이, 그래도 확 뒤어. 이제 안 밟을 거야.
아, 재미없네.
뭐야, 저기밖에 안 갔어?
나 여기까지밖에 안 갔어.
얼랄라? 미끄러졌네.
부터 이제 안 밟으면 돼. 아, 이러면 나 1등 할 수 있겠는데? 아, 씨발 것!
<laughs> 안녕하세요.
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안녕하세요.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간다.
왜 저래?
오, 제발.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여기.
제발 나와. 야, 나 날라갔어!
와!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안 돼!
피하고?
제발.
나 꼴등 됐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1등! 이번에 꼭 1등. 이번에 꼭 1등 갑니다. 자, 일단, 치워주고, 나이스!
2등이라도 죽어라. 죽어라.
치워주고, 아!
죽어라. 죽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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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나야!
아, 씨발.
죽지마 말자, 종현아.
박성현 왜 저 밑에 있냐?
내 뒤로 한 명이 더 생겼네.
종현아.
아, 좋다.
씨. 아이, 왜, 이거 왜 이렇게 낸데?
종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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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현아 죽지 마.
오케이.
종현아 죽지 마. 죽지 마. 1등이야.
애들 어차피 나대다가 뒤질 거야, 저거.
제발! 아우, 됐다.
괜찮아. 마라톤이야. 마라톤이야. 괜찮아.
자, 아직, 이제 시작이야.
박성현 제발 제발 죽어라.
한 2등 정도만 하면 돼.
집중해, 집중, 집중.
집중, 집중. 끝까지! 끝!
집중하라고. 아, 잠만, 병신아, 뭐해? 여기서 쓰러지면 안 돼. 뭐하는 거야?
<laughs> 지가 지옥하네.
좀 더, 좀 더.
좋아, 뒤에 한번 봐. 뒤에 아무도 없어. 종현아, 천천히.
용현아, 용현아, 그냥 가버려. 용현아. 아, 살았어, 살았어.
종현아, 뒤에 아무도 없어. 너 혼자야. Ghost, you ghost. 오케이, 나이스. 망치 꼈어, 씨발.
야, 나 또 날라가? 또 날라가? 설마, 설마, 설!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버려!
또 날라갔네?
좋아, 종현아. 그대로. 포커페이스 유지, 포커페이스 유지. 너는 지금 거의 뭐 존나 흰이야. 씨발. 오, 체크패드 밟으면
<laughs> 아, 까비.
아, 노잼.
아, 씨발. 살아나!
박성현 벌써 저기까지
저 죽었다.
살아나라고!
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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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야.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살아나! 살아나! 아니, 이거 씨발 뭐야!
그럼 내 여기로 천천히 가자.
와!
죽었냐, 죽었냐? 죽었냐?
엄마, 엄마,
살고 싶 <laughs> 죽었어?
야, 엄마 찾아.
죽었냐?
얘 없는데?
사람
내 눈앞에?
엄마,
어, 종현아 안녕.
<laughs> 죽었지?
종현아 안녕.
뭐야?
애들 한 명 더 생겼다.
저 새끼
현우 죽었어?
엄마, 엄마.
뒤졌네.
야, 성아, 나는 너.
<laughs> 아, 나 앞으로 가고 싶어. 앞으로 가고 싶어.
어, 제발! 아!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아, 나도 죽었어.
이거
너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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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아,
1등,
얘들아, 안 나가죠.
<laughs> 안녕.
1등. 야, 종현아, 너 2등이야.
안녕.
종현아, 너 2등이야.
<laughs> 바지 뭐해.
야,
안 나가죠.
아, 이건 알바인데?
이거, 안 밟아놨으면 이거 안 했겠는데.
<laughs>
<laughs> 안 했지, 당연히.
<laughs>
이거 어떻게 해.
오케이.
야, 이거 어떻게 그냥.
아, 아, 뭐야.
<laughs> 야, 뭐, 시체 떠내려간다. <laughs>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야,
할만해, 할만해.
오케이, 1등이야. 내 뒤로, 내 앞으로 아무도 없어.
오케이.
아 잠만.
나이스, 나이스! 쭉쭉 나가자, 이렇게. 아!
<laughs> 아, 나 존나 아니
응, 수고하고. 아씨.
<laughs>
존나 하기 싫은데 갑자기?
야, 나 또 죽어, 설마? 설마 또 죽어?
오케이, 죽어, 죽어, 죽어.
또 죽었어?
야, 죽이면 할만해.
죽으면 킹능성 있어.
죽으면 진짜 할만해.
아, 네! 여기까지는 아니야. 아, 아! 어디까지?
안전하게, 안전하게, 뭘 안전하게 야 씨발.
안전하게 심호흡했다가 그냥 이렇게 톡, 톡도 안전. 아, 진짜, 씨.
아씨, 안 돼, 안 돼. 아, 제대로.
스트레스 받아.
빡깨매, 빡. <laughs> 현 떨어진다.
와, 와, 지금 몸에 열나. 베란다 문 열어야겠어, 지금.
오케이. 충분히 1등할 가능성 있어.
야, 박중환 또 1등 됐어?
씨발.
현우 죽었냐?
응.
현아, 아이,
어?
<laughs> 오케이, 야, 차근차근 가면 돼.
아이. <laughs>
차근차근. 차근차근 가면 1등 할 수 있어. 무리하지 말고.
야, 종건아, 지금 다 거기서 거기야.
괜히 빨리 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하면 돼.
한 칸, 이렇게 천천히.
한 칸, 한 칸.
정현아, 천천히 해도.
이렇게 dirty play를 한번 해주고. 놔, 이 새끼야.
야, 먼저 가봤자? 야, 다 부질없어.
너도 했잖아.
나,
자, 오케이, 이렇게 그냥 숨,
아, 아, 아!
아싸.
야, 1등으로 달리다 나 떡락했어, 어느샌가?
나 진짜 못 해먹겠어.
현우야,
어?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나는 결승전 그 딱 하나 남았는데 죽었어.
나도
<laughs>
아, 야, 진짜 하기 싫겠다.
박종이랑 똑같은 데 죽었어. <laughs> 나 종이랑 똑같은 데 죽었어.
야, 난 똑같은 코스에서 지금 4트째 하고 있어.
오씨.
아, 하기 싫어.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어디까지 가.
이번에.
어차피 현우는 저기 못해.
오!
그거 이용해야 돼.
시끄러, 시끄러.
오케이, 스피드 빨라.
나 이번에 깰 거야.
그거
형님, 이번에 터져, 이번에 터져.
시끄러. 나 이번에 깰 거야.
괜히 빨리 가자 하지 말고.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그러니까 이거 다 너무 날리면서.
나 이번에 깰 거야.
아, 이 정도면 뭐,
나
<laughs> 뭐해, 뭐해.
간다.
뭐해, 현우 뭐해.
이야. 이번에 깰 수 있어.
오케이.
깰 수 있어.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야씨.
오케이, 깬다, 깬다, 깬다!
돼, 깨야 돼. 야, 밟아버렸는데?
어? 아!
오, nice.
나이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좋아.
이 씨발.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야, 몰라. 그냥 뛰어.
안 돼! 야, 이러면 진짜 존나 빨리 끝내.
Nice.
야, 이거 실수로 밟아버렸어.
오케이, 오케이.
Nice.
오케이, 오케이.
하기 싫었는데 나이스.
아, 씨발.
위기는
나도 하기 존나 싫어, 지금.
가자, 가자, 가자.
곧 기회야. 위기는 곧 기회.
가자, 가자! 가자고!
좆됐다.
오케이, 오케이. 한번 처리.
후하, 후하, 숨쉬어. 후하, 후하, 숨쉬어. 후하.
가자!
일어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일어나! 가는 거야! 아, 오케이, 이번에 안 야, 이거 밟을 수 있겠는데, 체크포인트?
야, 저기 밟을 수도 있겠는데, 잘못하면.
어. 아, 씨발, 나 왜 이래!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저기 밟았어.
어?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아.
왜 안 보여, 앞에?
종현이 어디 가니?
씨발, 어디 갔어, 저거?
아.
오, 밟을 뻔했다. 아, 도박이다. 일로 간다.
야, 근데 저건 밟아도 어쩔 수가 없어.
으.
바로 앞에 있어서. 야야야야.
앞에 아무도 없냐?
아.
나이스, 나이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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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현우야, 너 뒤졌어? 아, 아니구나, 씨발.
아니다.
<laughs>
맞다, 이거 도박하면 안 됐구나.
야, 내 앞에 아무도 없어?
어, 뭐야? 어?
현우 1등인데?
내 앞에 아무도 없어, 설마? 나 근데 이 구간 진짜 개무서운데?
성현이가 1등이네. 아니야, 현우야, 네 앞에 성현이 있어.
제발요! 저 살아요!
<laughs> 빨.
살고 싶어요!
뭐야 이거 씨발. <laughs>
현우 떨어졌어?
박성현 나 깨? 빨리, 네가 1등이잖아.
이거 뭐야 씨발.
박성현 네가 1등이잖아.
아, 내 뒤로 아무도 없네.
아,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아유.
<laughs> 전모 없는 새끼. 야, 프로펠러 왜 이렇게 빨았냐? 빨았냐랜다. 빨랐어? 네! 2등만, 2등만, 2등만.
제발 순위권에만 들자.
아. 와, 박성현 저기서 꼬라지 마, 좀.
아씨. 오.
동현이 잘 가요.
오케이, 천천히. 톡, 톡, 톡,
현우야, 난 너가
어?
톡, 톡,
진정한 친구로서 믿고 있걸.
야, 야, 깼다, 깼다!
톡, 톡, 톡.
안녕히 계세요.
어, 잠시만. 어? 어? 야, 나 1등이다.
죽어주세요.
성현이 화장실 가지 낫겠다.
<laughs> 나도 박수
야,
어때,
오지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나 안 보여, 안 보여! 야, 맵 가리지 마! 야, 나 떨어지 마!
뭐야?
맵 가리지 마!
뭐야?
가리지 마!
박성현 내가 1등이다, 이 새끼야. <laughs>
아, 맞아, 맞아.
에휴.
아, 마지막.
뭐야?
방심하면 안 되는 거야.
박성현.
아!